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심양 여행을 마치고 딴둥이라는 지역에 가볼 겁니다. 딴둥시는 북한이랑 되게 가깝고 압록강 가운데 하나 두고 북한의 건축물이라든지 북한 쪽 주민들의 생활을 볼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제가 심양 북역에 왔거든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중국 기차에서는 헤어스프레이가 백오십 그램을 초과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온 헤어스프레이는 백칠십 그램입니다. 근데 오늘은 왠지 뺏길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기차역에 들어가서 뺏기는지 안 뺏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스프레이 안 뺏겼습니다. 가방 검사하지도 않아요. 그냥 관심이 없으시더라고. 뭐지? 역마다 다른가? 확실하게 여기가 역이 더 커요. 근데 심양시의 메인역이 아니에요. 저 이제 기차를 타고 단둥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에서 돌아다니다가 조금 신기한 거를 발견했습니다. 중국 기차역에서는 이렇게 군인을 위해서 따로 전용 대기석을 만들어 놨습니다. 중국도 이렇게 군인에 대한 예우가 이렇게 좋은데 우리나라는 군인에 대한 예우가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딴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딴둥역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안 돼가지고 숙소 근처에 있는 식당 가서 간단하게 밥을 먹고, 오늘은 압록강에서 타볼 수 있는 유람선도 타보고 시간이 되면 그 단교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녁에는 평양냉면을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딴동에 북한 평양식당이 있더라고요. 아시다시피 그 평양냉면에서 한국인은 입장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기차 타고 오는 내내 계속 중국어를 연습 좀 하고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그냥 자신감 있게 얘기하고 외국인 티만 내지 않으면 쉽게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녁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이십 분 정도면 숙소에 도착하는데요. 숙소 가는 길에 정말 놀라운 것을 봤습니다.
小伙走不走这个船？
아,
船到朝鲜看一看，三个小时回来的。
not Chinese, not, not Chinese.
韩国。
Yeah, yeah. 뭐라 말 거시는데 못 알아먹어가지고요. 여러분은 놀라지 마십시오. 이곳이 북한의 신의주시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온 데서 볼 수가 있네. 저 빨간색 건물이 제가 알기로 선전용 건물입니다. 그냥 보여주신 건물인 거죠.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다. 사실은 아무런 쓰잘데기 없는 그런 건물입니다. 신기하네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맘만 먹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분명히 어디선가 지켜보고 있겠죠? 이 듣기로 이 북한의 무역의 칠십 퍼센트가 중국 이 딴둥시를 통해서 무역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저 땅은 북한 사람들이 불법으로 점령하고 있는 겁니다. 저 땅은 우리나라 땅이에요.
小伙儿，朝鲜去玩玩吗？
韩国人吗？
아, 한국어야.
韩国人哈，你一会儿坐不坐船？
아, 싸. 이거 왜 어,
整个行程啊，还有浮桥遗址，还有虎山长城，还有一铺跨，这一圈的话，整个一票到底。
어.
식당 찾다가 도저히 없어가지고 여기를 찾아왔는데 두 번째 오로라 그래서 개고기입니다. 아직도 여기는 개고기 파나봐요. 물론 그건 안 먹을 거긴 한데. 아니야, 能吃饭吗？能啊。
饭下饭菜，牛牛肉啊，
土豆牛肉呢？
土豆烧牛肉啊啊，可以。
啊啊，那来一份土豆烧牛肉，米饭，呃，可乐有无糖吗？
嗯嗯，没有无糖，
没有可乐啊，没有那个，
没无糖，没有可乐，是，没有冰的。
没有土豆烧牛肉
啊，那就饭的饭的。
啊，土豆烧
嗯好。
我可以问一下吗？这个好玩吗？
啊，还可以，嗯，
还可以。他他他不能把我扔那个朝鲜吧？ <laughs> 太可怕了。
不能不能不能。其实你可以喝一喝朝鲜的大葱姜啤，有，来一个，你你可以看一看。
嗯，你家有吗？哦，那这话。대동강 맥주 뒤에 보시면 원산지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 써져 있습니다. 보시면 대동강 맥주와 함께 맥주가 너무 궁금하다 진짜. 오늘의 숙소는 여기 이만 원인가? 와, 今天预订吧. 약 이만 이천 원? 네, 이만 이천 원 주고 예매한 방인데 문이 열려있네? 어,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view가 류경식당 view입니다. 이 점은 좀 안타깝네. 제가 현재 지금 유람선 타러 가고 있는데 길을 걷다가 갑자기 뭐야 이거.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그 위대하지 않는, 존경하지도 않는 김정은 수령동지가 기차 타고 중국에 넘어왔을 때 이 길로 왔지 않습니까? 유람선이 일 번 선착장이랑 이 번 선착장이 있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다 이 번 선착장을 추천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번 선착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압록강 유람선 타러 왔습니다. 이 번 선착장이고 이게 제가 듣기로 열 명이 안 되면은 출발 안 한다고 그랬거든요. 사람이 몇 명 없어 보이는데? 이야, 전면에 보이시는 아파트는 북한에서 선전용으로 만든 아파트이고 아무도 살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예, 보시면 단 한 사람의 움직임도 보이지도 않고 그 어디에서도 뭔가 사람이 사는 듯한 그런 흔적이 없습니다. 아니, 잠시만. 여기를 이렇게 가까이 올 수가 있다고?
咱俩那不一样吗？大冷天，我地老，我地老我地老。
길거리에서 뭘 상품 파는 사람한테 뭐 누가 신고를 했나봐요. 다 뺏었나봐. 근데 행위한테 여쭤보니까 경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고, 여기서 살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 봤다고 하더라고요. 살만한 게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这多少钱啊？
三十一套，五十两套，对，来几套？
三十一套，五十两套，
那个码头卖五十一套。
便宜点儿，便宜点儿就买两个。
好，来吧。
多少多少钱？
那个来两套你就别讲价，我给你套这个年轻的时候给你一个，这个十块的我给你一个，够意思吧？
哦，多少钱？两个加这个一个，然后就五十，太贵了吧？
啊，够意思吧？哎，那我也走啊，来。
一呀，好了好了，
我给你一张了，你还不要啊？
不要，
这张是十块钱的，你不要？
这哪十块钱啊？
那，
这两个多少钱？多少钱给我？
你看这个没有这个，我给你照这个多好呢。
给朝鲜这这钱也不用啊。
这是老头，这样我给你个年轻的不行吗？
四十四十，这两个四十，
刷吧，我就不挣不挣吧，我妈我我一会儿是，我一会儿回家，我就不客气没事。
四十啊，谢谢啊，啊。결국엔 사십 위안에 두 개를 샀는데 제가 봤을 때 사십 위안 두 개도 좀 비쌀 것 같거든요. 흔쾌하게 내주셨는데 흔쾌하게 내줬다면 이 가격이어도 는 호구 먹은 거다. 제가 이따 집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쓸 수 있는 돈도 아니고 북한에서 만든 것도 아닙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그냥 기념품으로는 살만한 것 같아요. 그래도 중국에서 만들고, 예, 중국인들이 만든 거예요. 북한은 달러 쓴대요. 여기 단둥시에 옛날 안동 거리? 이런 거리가 있다고 해요. 여기를 한번 저녁에 와봤습니다. 열두 시까지 영업한다고 합니다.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똑같이 팔고 있네. 얼마냐 물어볼까? 这多少钱呢？一个？四十。
手放在手里头，这面盖上，这面扣上，在哪里头？哟，在这里头。哎，来吹一下啊，噗，吹一下。哎，手伸过来，哎，这边轻轻一摇，来握住它啊，用力，使劲儿，哎，看好了，什么叫绝活？我让这个小球进你手里去，能不能进去？嗯，能啊，能你来，使劲儿，让它进去，能不能进去？哎，看好了啊，咱就拿这个小球，哎，直接拿起来放到手里头，让它过去，走，打开，
啊，
过去了没？哎，嘿嘿，看这里有没有？打开这个还有没有？哎，你看这不都在这里？
파리바게트가 있어가지고 신기해서 봤는데 갑자기 춤을 춰버리시네. 我可以看一下吗？
你好，哎，随便随便随便，没事。
这个啊，谢谢谢谢啊。
要不要带你试一试啊？咱这还有私家车，可以免费感受感受。
呃，我外国人。
外国，外国人，你有驾照吗？
啊，外国人。呃，没带来啊。중국 전기차인데 앞에 계기판이 없어요. 근데 대신에 여기에 이제 파킹. 오, 터치야 심지어. 좀 아쉬운 게 있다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솔직히 디자인 좀 멋있는 것 같아. 마냥 무조건 중국차라고 해서 우리가 깔 수도 없는 거고, 디자인 같은 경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조금 불편한 게 있다면 <laughs> 비상등 버튼이 이 위에 있네. 위로 눌러야 돼. 옆에는 <laughs> 이게 영화를 볼 수가 있나봐. 맞네. 아, 예, 카메라 화질이 조금 아쉽다. 이 앞에 헤드램프 보시면 약간 이, 이 위치 말고 이 헤드램프가 이쪽에 있는 게 되게 좀 혁신적이다 해야 될까? 약간 어, 그 도요타의 프리우스 따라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중국은 이 헤드램프가 이 흰색뿐만 아니라 이 주황색까지도 허용이 되나봐요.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안개등이 있어요. 这这一辆多少钱啊？
这个二十四万九千八。
二十四万九千八， 오천만 원. 여기가 중국 스피도 같은 데인데 스피도 한번 해봅시다. 한 장에 삼십 위안, 육천 원입니다. 이 글자가 나오면 그 금액대로 주고, 이 글자가 나오면 두 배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안타깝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삼십 위안 걸린 거예요. 삼십 위안 걸렸으니까 한 장 더 해볼게요. 여러분, 만 이천 원 날리기가 이렇게 쉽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북극 냉동새우라 써져 있는데 아마 삶아서 바로 배 위에서 그 냉동을 시켜가지고 바로 먹어도 됩니다. 집 가서 녹이고. 약간 짭조름하고 좀 뭐랄까 간이 되어 있어요. 제가 점원분한테 어디서 사냐 물어보니까 이상하게 바라보시네. 약간 진짜 비읍시읍 바라보는 그런 느낌이었어. 얘네도 초밥을 파는데 보면 거의 거의 장어, 연어, 새우. 짐을 놓고 나왔습니다. 모자 쓴 이유는 제 헤어스타일이 약간 중국인들도 일본인들도 안 하는 그런 헤어스타일이다 보니까 혹시나 한국인이라고 이제 또 의심을 할까봐 모자 쓰고 나왔습니다. 아, 갑자기 다시 돌아온 게 <laughs> 문 앞에서 점원이 쳐다보고 있어요. 동영상 찍으면서 들어가면 좀 이상하니까 들어가게 되면 동영상 키겠습니다. 떨리네요 진짜. 어, 谢谢了。
谢了啊。嗯，谢谢谢谢。谢了啊。고려식당에서 식사 마치고 왔는데요. 어떻게 들어갔냐면 제가 들어갈 때 그냥 영어로 뭐라 했더라? 제가 술 좀 마셨어요. 조금 취했는데 <laughs> 아무튼 영어로 뭐라 하니까 영어를 못 알아먹어서 그냥 오케이 오케이라 하더라고요. 밥 먹고 나오니까 결제하려고 했는데 중국에서 지금 큐알코드를 결제하는 게 알리페이랑 위챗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알리페이만 설정하고 온 상태거든요. 위챗밖에 없대요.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위챗이 없냐. 저도 그랬죠. 제가 알리페이밖에 없다. 여기서부터 이제 식은땀이 나는 겁니다. 인터넷도 너무 느리고 위챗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도 모르고 뭐 인증, 뭐 은행 인증이 되게 복잡하잖아요. 귀찮고. 아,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 아, 그러면 미안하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내가 저 위챗 페이 하나 만들 테니까 기다려달라고 했어요. 그렇게 느린 인터넷을 뚫고 제가 이제 한 십 분 정도 걸려서 위챗 페이를 만들고 그리고 송금을 했습니다. 냉면 하나에 녹두전 하나에 맥주 세 병 해가지고 팔십육 위안 나왔고, 어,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긴 합니다. 아니긴 한데 근데 평양냉면, 냉면이 있잖아요. 북한 사람들이 만든 평양냉면, 냉면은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런 맛이랑 많이 달라요. 맛있어요. 흔히 말해서 뭐 걸레 빤맛이다, 그냥 별 맛은 없다 그렇다고 하지만 상당히 맛있었어요. 전 괜찮았어요. 되게 폐쇄적이고 막혀 있을 줄 알고 그게 아니라 손님들도 그냥 손님 없고 심심하니까 갑자기 막 혼자 약간 춤추고, 근데 이 춤이 뭐 아시아에 있는 춤이 아니라 되게 브라질 어깨춤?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이제 이번 여행 중에서 이 딴둥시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적어도 저한테는 제가 해보고 싶은 경험을 되게 많이 했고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오늘 이제 방금 체크아웃을 하였고 점심밥으로 단둥시에서 또 다른 가게에 가서 냉면이랑 인조고기밥을 먹어볼 생각입니다. 이 단둥시에는 청류 냉면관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선족 분이 운영을 하시는데 냉면이랑 이거저거 다양하게 판다고 해요. 어, 보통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려식당에 입장이 안 되거나 혹시나 괜히 입장했다가 거부당할까봐 두려우신 분들은 그 청류 냉면관이라는 그 식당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가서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치가 바로 여긴데 리모델링 한다고 문 닫은 것 같습니다. 어쩐지 제가 오면서 개똥을 밟았는데 개똥 밟은 이유가 있었네. 주변 식당 찾다가 고사장이 국밥 여기서 밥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냉면 하나랑 이 그 불고기 이렇게 주문했었고요. 신기한 게 숟가락이 파주시에서 날라온 겁니다.
단교에 왔거든요. 你好. 이 다리가 천구백구 년 일본이 그때 만주 지배와 함께 이 한반도를 침략하기 위해서 만든 다리입니다. 일본이 만든 다리죠. 군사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고 식민지 침략을 위해서 만들어진 다리였다고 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중국은 북한을 계속 이제 후측방에서 지원을 계속 해줬잖아요. 그래서 이 다리가 중국이 북한한테 병력, 무기, 보급품 이동 통로로 그런 목적으로 이용해줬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을 차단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이 다리를 폭격시켰고, 그래서 이 다리의 절반 쪽이 완전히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 절반 쪽이 북한 쪽인데, 북한에서는 이 다리를 다시 뭐 보완한다든지 그러지 않았고 역사적인 이유로 그냥 끊어진 채로 놔뒀다고 하더라고요. 올라오시면 이제 이 중국 단둥시의 이 풍경도 보이고, 바로 옆에 기찻길이 보이는데 저 기찻길이 바로 저번에 김정은이 북한에서 기차를 타고 베이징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 기찻길입니다. 근데 이 기찻길에서 버스가 다니, 다니네요? 아, 단둥시에서 중국으로 뭐 물자를 무역한다든지 물자 수송한다더라고요. 기찻길에서 버스로 옮기나 봐요. 저거는 되게 신기하네. 북한 쪽으로 무역을 하는 그런 버스인가 봅니다. 그러면 저 일을 하시는 분들은 북한을 왕복하시는 건가? 끝에쯤에 도달하면 더 이상 못 가게 이렇게 막혀져 있어요. 위에 보시면 씨씨티비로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기 저쪽에도 출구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예전에는 저 끝까지 갈 수가 있었나 봐요. 역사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다리다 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 건물 보시면 선전용으로 만들어진 건물인데 <laughs> 창문 있는 방들이 있고 창문이 아예 없는 방들이 있습니다. 강아지도 신기해하네. <laughs>
请到人工检票通道排队，工作人员会为您提供帮助。
네, 사우디아라비아.
其他旅客请到自动检票通道排队，提前准备好二代身份 证。
听不懂，听不懂아, 북한 사람이에요?
乘坐扶梯 时，请站稳坐好，照顾好老人和儿童，穿好随身行李。
어? 북한 사람이에요? 어디? 저 한국에서 오셨는데 한국에서 갔네.